3월 10일 저녁 우크라이나 전쟁 속보입니다. 러시아군이 키이우에 대한 전면 공세 준비를 거의 끝마쳤습니다. 키이우 북서부 전선을 중심으로 다수의 제병협동군과 공수사단이 관측됐으며 심지어 무장경찰에 해당하는 국가군위군과 용병인 바그너 그룹까지 키이우 전선에 등장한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눈에 띄는 것은 바그너 그룹인데요. 바그너 그룹은 표면적으로는 전역한 군이 결성한 민간기업이지만 실상은 러시아가 해외에서 정부의 이름으로 할 수 없는 일을 도맡아 처리하는 준군사 조직으로 과거 시리아 내전에서 크게 활약한 부대입니다. 미국 국제전략연구소 CSIS에서 지난 2020년 4월 28일 이들에 대한 상세한 분석 자료를 유튜브에 공개하기도 했을 정도인데요. 그런데 그 영상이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한마디로 러시아 최정예 전력이란 뜻입니다. 이를 보면 알 수 있는 게 하나 있는데요. 즉 바그너 그룹이 전선에 나섰다는 것은 키이우 전선이 명백한 주공이며 러시아가 자신들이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총집결해 키이우 공략을 준비 중이라는 말이 됩니다. 이는 전황으로도 쉽게 파악이 가능합니다. 불과 3개에서 5개 정도의 대대전투단으로 우크라이나를 공격했던 이전 상황과 달리 이번에 투입될 키이우 전선의 러시아군은 최소 여단에서 사단 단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더 쉽게 말해 이번 공격으로 우크라이나의 피해가 더욱 커질 거란 분석입니다. 최근 목숨을 잃은 우크라이나 시장, 배우, 올림픽 메달리스트가 있던 곳이 바로 이 키이우 전선일 정도로 이곳은 양측이 첨예하게 대립하는 요충지입니다. 또 전문가들은 만약 러시아가 승리할 경우 반러 인사들에 대한 대대적인 숙청과 학살이 벌어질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는데요. 이를 잘 알고 있는 우크라이나 역시 전력을 키이우로 집결하며 최후의 방어를 준비 중입니다. 폴란드 우크라 국경의 요지인 서부 리비우에 쌓여있는 서방의 지원 물자를 모아 새로 편제된 병력이 속속들이 키이우로 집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수일간 키이우 전선에서 벌어질 전투의 승패가 이 전쟁의 향방을 가를 게 확실합니다. 그런데 아주 큰 변수가 있습니다. 바로 대량 살상무기 WMD의 사용인데요. 3월 9일 미국의 전쟁연구소 ISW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생화학 또는 핵공격을 위해 자국민에게 자작극을 벌일 수 있다는 첩보를 공개했습니다. 예컨대 핵물질을 러시아 시내에 고의적으로 유포한 뒤 우크라이나에 책임을 덮어씌우고 키이우에 전술핵을 쏜다는 것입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이는 정말 더러운 러시아의 수작인데요. 다행히 아직까지는 소문에 불과합니다. 만약 키이우 전투에서 우크라이나가 이번 총공세 방어에 성공한다면 어떻게 될지도 궁금해지는데요. 답은 간단합니다. 러시아 침공군의 완전한 경멸입니다. 키이우 전선에서 러시아군이 패한다는 것은 러시아 주력이 공세 역량을 상실한다는 것이며 지금 러시아군의 보급 역량을 고려했을 때 패배한 러시아군은 후퇴도 하지 못한 채 돈좌된 상태에서 섬멸당하거나 항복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여유를 확보한 우크라이나군이 대대적인 반격에 나설 수 있게 되는데요.
끽해야 한 부대당 인원이 1000명을 넘지 않는 대대전투단 서너수로 후방에 우크라이나 저항군을 남겨둔 채 무리한 진격을 감행한 남부와 동부의 러시아군은 절대 우크라이나 주력을 상대할 수 없게 됩니다. 다시 말해 우크라이나군이 이번 키이우 전투에서만 이긴다면 세계 군사력 순위 22위 우크라이나가 세계 2위 러시아의 주력군을 완전히 전멸시키고 대승을 거둘 수도 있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것은 이번 주말 정도까지 이어질 키이우 전투의 성패에 달린 것인데요. 그런데 하늘은 우크라이나를 돕고 있습니다. 3월 10일 현재 우크라이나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9도이며 낮 최고기온도 0도에 불과합니다. 일요일까지 영하에 가까운 날씨가 계속될 예정인데요. 이 날씨로 인해 러시아의 공세가 둔화될 것이 분명합니다. 보다 상세한 소식은 다음날 오전 보도를 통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